10시간 자고 일어난 지 이제 4시간 됐는데 마취됐어요, 눈에다. <laughs> 심하죠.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외부 치료 불법 보이지 않는 신경절 금지 화학물질. 한심해.
이 사건 범인이에요? 연쇄살인이야. 10년 만에 다시 시작돼.
와, 경련제 비소 테러에 청산가리 테러까지. 와, 마취제까지 써요. 3시고요. 10시간 자고 일어난 지 4시간 됐어요. <laughs> 가스제 싸서 이제 방구 끼고 만들고, 아까 소변제 싸서 소변 보게 만들고, 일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정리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laughs> 한심한 나치들. <laughs> 아! 눈에다가, 와, 왼쪽 눈에다가, 눈에 용접을 하다가 용접을 해서 눈이 저기 뭐야 이 각막에 익었거나 이물질이 들어갔으면 이렇게 문지르지도 못해요. 계속 화학물을 고문 가는 거야. <clears throat> 그를 못 듣게 하기 위해서. 자, 지금 눈에다 이 테러가 하는 게 지금 그 10시간째가 하는 거예요. 초단위. 문지르지도 못해요. 네? 이걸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치료와 보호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사이코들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물질이 들어갔거나 용접을 하다가 각막에 손상됐다. 에? 그러면 이게 문질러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이물질이 들어갔다 하더라도 말도 안 되는 처사고, 정신건강복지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이 외부 치료는 치료와 보호라는 명분에 예? 들어가지도 않았고, 들어갔으면 이렇게 문질릴 수도 없고요. 예? 이 짓거리를 이 작업하는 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끝없이 하는 거예요. 테러를 가하는 거예요, 지금. 예. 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많은 자료죠. 많은 자료를 정리를 하는, 응? 이런 작업을 해야 되니까 화학무기로 이걸 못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 고문을 가하는 거예요. 어! 기억상실제, 경련제, 비서, 정상가리, 예? 아! 수은. 예? 그걸로 그 고문으로도 부족해가지고 눈에다 직접 써가지고 못 보게 만드는 거예요. 아주 비열하고 잔악한 나치들이죠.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